블랙핑크 멤버들은 워낙에 주변 사람들을 잘 챙기기로 소문이 나 있는데요. 주변 사람들뿐만 아닙니다. 팬들을 향한 사랑은 뭐 말해 뭐해죠. 직접 쓴 손편지부터 폴라로이드 사진, 그리고 통큰 선물들까지 타팬들마저 부러워할 정도입니다. 그 중에서도 유달리 통 크기로 유명한 멤버는 바로 제니인데요. 제니 클래스가 좀 큽니다. 많이 커요. 거기에 선물 고른 센스까지 그저 갓벽한데요. 이번에 또 제니가 주변인들에게 특별한 선물로 감동을 선사했죠. 예, 제니 선물을 받은 스타들이 SNS에 앞다퉈 인증을 했는데요. 먼저 제니와 친하기로 유명한 오징어 게임의 정호연은 인스타그램 스토리에 어떻게 하는 거지? 라는 멘트와 함께 엄청 큰 상자 사진을 게재했습니다. 공개된 사진은 제니에게 받은 선물을 풀고 있는 정호연의 모습이었는데요. 무슨 박스가 정호연 다리 길이만한지 통이 커도 너무 큽니다. 박스 안에는 커다란 꽃바구니와 함께 선글라스가 들어있었는데요. 선물 박스의 정체는 제니와 젠틀몬스터가 콜라보레이션한 젠틀가든이라고 합니다. 정호연뿐만 아니라 제니에게 선물 받은 스타들은 함께 예능에 출연해 친분을 쌓아온 배우 임수향, 같은 YG 식구 송민호, 강승윤, 김진우와 신현지가 있었는데요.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평소 친하기로 유명한 제시카와 블랙핑크 지수, 키즈 모델 엘라그로스까지 제니의 선물을 인증했습니다. SNS에 인증한 스타들만 해도 저 정도인데 대체 몇 명한테 선물을 보낸 건지. 동료 연예인 외에도 스타일리스트, YG 소속 댄서들, 전소미 매니저까지 주변인들에게는 모두 선물을 보낸 제니 클래스가 정말 대단합니다. 이렇게 주변인들을 꾸준히 챙기기도 쉽지 않은데 제니는 예전부터 주변인들에게나 팬들에게나 항상 고마운 마음을 잘 전달하곤 했는데요. 역시 월드스타의 월크급 인성이죠. 이를 본 많은 네티즌들도 나도 제니 지인하고 싶다, 제니도 나 빼고 다 친하네 등의 제니와 친구하지 못한 아쉬운 마음을 드러내기도 했습니다. 사실 이렇게 제니가 사랑스러운 데는 이유가 있는데요. 제니 생일마다 제니의 어머니는 매년 큰 파란 장미 꽃다발을 보내준다고 합니다. 파란 장미의 꽃말은 불가능을 가능으로 바꾸는 기적, 포기하지 마라 등의 의미가 담겨 있다고 합니다. 최종 스윗 보스가 바로 여기 있었네요. 제니 심은 데 제니가 난 것 같죠? 어머니가 이렇게 사랑이 많고 선물하는 센스가 남다르니 제니 역시 주변인들에게 잘하는 것 같은데요. 제니 주변인들 그저 너무 부러울 따름입니다. 영상이 재미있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